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오늘 방제, 네, 문자 그대로예요. 님들 좆댐 네오플 파워팜. <laughs> 근데 아니 진짜 좀 오늘 혹시 업데이트 날인 거 보셨어요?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근데 오늘 혹시 업데이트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응? 이건 버그 수정이거든요? 버그 수정 말고는 없네? 이벤트 연장된 거 뭐 이거 말고는 솔직히 읽어볼 것도 없잖아, 그지? 뭐 키메라 키우시는 분들 이거 전 좀 좋긴 하더라고요. 키메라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뭐하는 시즌이야? 서머 페스티벌이야. 그리고 또 뭐야? 신캐릭터 나왔어. 그러니까 던파가 지금 막 엄청 노를 엄청 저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원래 어떻게 했었냐? 자, 옛날에 인첸트리스 업데이트 때 기억나요? 옛날에 검귀 인첸트리스 업데이트가 이뤄지고 1월 24일 이 이후에 업데이트는 뭘 했냐 보여드릴게요. 바로 개편됐어. 물론 인첸트리스가 하자가 좀 있었던 캐릭이기 때문에 긴급 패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긴 하지만 인첸트리스는 캐릭터를 아예 그냥 뒤집어 엎었어. 한 번만? No no no. 그 다음에 또 뭐 했어? 또 했어. 이시스 레이드에서 추가 변경사항으로 인첸트리스를 또 개편했어. 무한 개편했어. 그리고 레이드를 또 내면서 바로 그냥 노를 저었죠. 그래서 이때 던파의 업데이트들을 보면은 그냥 이게 노를 막 저어야 되는 시즌이 있죠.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노를 저었어. 검귀 인첸 때만 그랬어? 아니에요. 던파에서 이제 가장 많은 유저들을 데려왔었던 시기가 저는 이때라고 보거든요. 최근에 5년 전이네 벌써. 노를 막 저어야 돼. 원래 대규모 업데이트란 그런 거야. 그리고 방금 진각성도 그랬고 이제 신캐릭터끼리 또 비교를 해야겠죠. 키메라 패러메딕 업데이트 이후에 이런 AS 패치 한 번도 없었죠 지금. 그죠? 여기 또 개선 및 변경사항 또 있어. 어쨌든 신규 업데이트가 나오고부터 이제 라이브에서 적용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란 말이죠. 근데 최근에 혹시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올렸는데 서버 터졌던 거 기억하는 사람? 선계처럼 던파에 그 파티 없는 밤 기억해? 얘들아? 그 목요일에 터졌었던 파티 없는 밤 사건. 상급 던전 및 베누스에서 오류를 경험하신 분들께 입장 기회 및 피로도 복구가 진행됐습니다. 끝. 물론 짠종민이긴 해. 근데 어쨌든 우리 목요일날 봐봐 몇 시간이야? 이때부터 야 근데 이거 맞나? 이거를 이제 확인한 거고 사실 이 전부터 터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 3시간가량 목요일 이제 던요일 황금 시간에 파티창이 고장났는데 아무 보상도 없고 아무 공지도 없어. 그냥 그때 상급 던전 오류 경험한 사람들에게 입장 기회. 근데 이게 뭔 소리야. 출발도 못했는데 뭔 입장 기회랑 피로도 복구야, 그지? 이때 당시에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파티창이 아예 고장나서 사람들이 파티를 못했어. 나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메가폰 써가지고 막 파티 막 찾아보겠다고 슈퍼 메가폰 존나 돌리면서 파티원 구하고 막 그랬었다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보상이 없고 이때 뭔 오류를 경험한 사람에게 입장 기회 및 피로도 복구야. 게시를 좀 뿌리든 뭐 그런 게 있어야 되긴 해요. 왜냐면 그때 너무 불편했던 것도 사실이고 많은 유저들이 대다수의 불편을 겪었으니까. 후속 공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혀 상관없는 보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전혀 상관없어. 이게 뭔 상관이야. 출발도 못했는데. 좀 어이가 없긴 했어. 근데 오늘 업데이트도 보니까 업데이트 내용이 없어. 왜 그런가? 왜 니네 왜 일 안 하지? 지금 이런 대규모 지금 이런 상황에 왜 일을 안 하지? 지금 여러분들 던파가 물론 호황이에요. 되게 잘 되고 있어. 그죠? 어느 정도냐면 이제 중천으로 얼마나 올라갈 셈이냐 기사까지 나왔고, 던파 점유율 지금 난리 났잖아. 6.82% 아직도 RPG 1등이에요. 근데 봐봐. 느껴져? 메이플 올라오는 소리 들려? 여름이었다니까? 여름은 무슨 계절이야? 여름에 우리 PC방 점유율 낮아가지고 이런 짓도 했어요. 강원기 디렉터한테 이원만 디렉터가 당신들 점유율 높으시네요.
할 만한 컨텐츠가.
8.83 부럽습니다. 던전앤파이터 점유율 너무 낮으니 코디 하나 주세요. 그래서 이걸 삼존도의 굴욕에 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원기를 불러서 던파 PC방 이벤트에 메이플 코디를 넣어달라. 그럴 정도로 여름에 메이플의 PC방 점유율은 정말 높습니다. 지금은 이제 던파가 이제 운 좋게 좀 잘 됐고 뭐 노를 젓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때 이랬다니까. 그 정도로 메이플이 여름에 강력해. 어쨌든 우리 경쟁 게임이잖아요, 그죠? 같은 식구긴 한데 경쟁 게임이야. 그럼 던파도 지금 으쌰으쌰 노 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창룡의 힘이여, 내 검에 깃들어 모든 것을 베어내라.
아니 검제잖아. RPG 먹겠다고 지금 선전포고한 거 아니야. 던파에서 치트키 캐릭이었던 검제에다가 이제 귀때기를 달았어요. 토끼귀를. 용도 넣었어, 씨발. 그러니까 이게 메이플이 지금 이를 갈았다니까. 던파 저 새끼들 잘 나가네. 보여줄게. 검제 뺏어와. 귀 달아. 용 넣어. 이러면서 이제 신캐릭을 그냥 치트키로 넣었어. 사람들이 난리 났어. 이거 반응이 미쳤던데? 얘들아, 얘네도 지금 시동 걸고 있어. 부릉부릉. 보여? 그니까 메이플도 시동 걸었고 부릉부릉. 로아도 시동 걸었어. 부릉부릉.
전투 액션도 내일 비전 프리뷰 플레이에서 리뉴얼된 모습으로.
예쁘긴 존나 예쁘더라. 던파도 달리는데 옆에 게임들도 달려요. 메이플도 달려. 로아도 어쨌든 달려. 로스트아크 모바일도 달려. 어? 그리고 이제 수많은 중국 씹덕 게임들도 이제 나와. 게임 업계 심상치 않아. 다 달려가고 있어. 던전앤파이터 긴장해야 돼. 어? 근데 이런 상황에 우리 던파 뭐해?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고 있어요. 아니 이게, 아니 지금 게임 시장이 이런데 던전앤파이터가 지금 라이벌 업계가 이렇게 막 달려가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던파 유저로서는 너무 좀 뭔지 알지? 아니 막 달렸으면 좋겠어. 던파가 막 쫙쫙 잘 됐으면 좋겠어. 나아갔으면 좋겠어. 파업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중국에서 나온 소식인데 디레지에 밀립니다. 그 던파 페스티벌 때 기억해? 이내 황혼전 세미 레이드 검은 질병의 디레지에 여기 써있죠. 하반기 이렇게 두 개 있어. 근데 최근에 혹시 기억해? 우리 던파로운 했었잖아. 여기에서는
구조의 아바타까지.
디레지에가 빠졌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내년 디레지에라는 표현을 썼대. 근데 사실 디레지에는 우리 6개월 전에 이미 coming soon 영상을 띄웠어. 6개월 전이야. 반년 전입니다. 25년 하반기 업데이트. 근데 그게 밀렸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려고 했던 일이 밀렸어. 근데 파업까지 해? 이게 그러니까 지금 던파가 쭉쭉 나아가야 되는 상황인데, 응? 물론 이제 던파 우리는 유저잖아. 네오플 내부 사정은 몰라요. 근데 유저 입장에서는 우리가 응당 즐겨야 할 업데이트, 우리가 받아야 될 컨텐츠가 밀린 거예요. 그치? 그러면 밀렸으면 우리는 두 개를 바래요. 뭐 인력을 충원하든지 아니면 내부 직원들을 좀 독려해서 업데이트를 일정에 맞추던지. 그게 우리 유저잖아. 그지? 우리는 컨텐츠를 제때 받고 싶고 더 많은 풍성한 컨텐츠, 질 좋은 서비스를 받고 싶은 소비자잖아. 소비자! 응? 근데 그게 안 된대. 근데 그런 상황에서 파업까지 한대. 그럼 걱정이 돼 우리는. 이것도 있어요. 뭐야? 넥슨을 산대요. 아니라는 말도 있고 맞다는 말도 있고 뭐 하여튼 근데 고려한 거는 분명히 사실이고 뭐 한이 많이 해요 진짜. 이러다가 뭐 하는 거지. 근데 요즘 중국 게임 진짜 잘 만들어. 알지? 왜 그런지 알아? 쟤네는 인력을 갈아도 되는 그런 구조예요. 중국이 빈부격차가 진짜 심해.
그리고 나라 자체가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상황에서 이제 텐센트가 넥슨을 산대. 그러면 어떡하겠냐? 야, 인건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우리나라에서 하면 어때? 계산기 딱딱딱딱딱딱. 그 중국 사람 쓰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럴까? 그러면 우리 입장, 소비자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린 대한민국 국민이기도 하니까 걱정이 돼. 왜? 넥슨 우리나라 기업이잖아. 물론 일본에 상장했지만, 그지? 그리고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일거리 창출을 많이 하고 있잖아. 국위선양하고 있잖아. 근데 만약에 넥슨 중국이 사면, 그럼 이제 중국 사람 뽑으면 어떡할 건데? 걱정이 안 되나? 네오플 친구들? 응? 나는 던파로부터 한 푼도 안 받는데 걱정이 돼요. 던전앤파이터가. 너네 이럴 때야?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던전앤파이터 유저 입장에서는 걱정이 많이 돼요. 기억나요? 작년에 네오플 파업했을 때 1년 전 이맘때였어. 딱 24년 6월 27일 750만원에 달하는 스팟 보너스 받고 전사 해외 워크숍으로 파업을 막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왜 막았냐? 이때 던파 업데이트 뭐였는지 보여드릴까요? 영향이 없었겠어? 어? 야근 하던 거 안 하고, 집회한다고 안 나가고, 오롯이 이 피해는 유저가 받는다니까? 한번 겪었잖아 작년에. 전 시즌 그래서 어떻게 됐어? 깨수부로 어떻게 됐어요? 시즌 닫았잖아. 니네 기억 안 나? 요즘 애들이 기억력이 안 좋아. 던파 망해서 시즌 조기 종료하고 중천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우리 던파 처 망해서 이번 시즌 셔터 내리고요, 다음 시즌에 잘해보겠습니다. 이게 좋은 일이야? 아니에요. 물론 이번 시즌이 잘 돼서 다행인데 이 시즌 때 진짜 던파 개 망겜 냄새 났어. 기억나? 근데 이게 만약에 또 파업으로 또 컨텐츠 하나씩 받고, 업데이트 밀리고, 그럼 어떡할 거냐? 이 중천 섭종하고 또 천해천 할 거야. 천해천 망하면 뭐 할 거야 이제. 그래서 오늘 던파가 결국 파업을 예고를 했어요. 여기 기사에 따르면
던파망하면 형짱 향수 날씨 3천만원은?
불가침처럼 또 리셋 되겠죠. 제 향수랑 날씨 큐브는. 또 오형짱은 혁장님 전 시즌에 왜 이렇게 돈 많이 쓰셨어요? 혁장님은 또 산물 때도 경험하시더니 할렘 리셋 때도 경험하시더니 불가침 때도 또 리셋 당하시더니 이번에 큐브랑 향수도 날리시나요? 알면서 하는 거 아님? 몰랐지! 시즌 조기 종료할 줄은. 이 18일부터 서울지사가 참여한 거야. 그러니까 봐봐, 던파는 업데이트가 지금 계속 없었잖아. 10일부터 제주도 PC 던파예요. 이미 하고 있어요. 야근 이미 안 하고 있어. 언제부터? 10일부터. 그러니까 지금 계속 야근을 이제 안 해. IT 업계가 야근이 빈번합니다. 서버가 이제 실시간 서비스다 보니까 이제 중간중간 터질 때 이제 비상 근무 인력도 있고 업데이트 안 맞으면 크런치 모드라는 게 있어요. 또 IT 업계 제 친구들 또 많아서 아는데 그 크런치 모드라고 해가지고 개발 일정 빡빡하면 야근 시킵니다. 그래서 나온 쓰레기 같은 법안이 포괄 임금제. 이건 뭐냐? 이 개새끼. <laughs> 이게 뭐냐면, 아이고 이거 기사가 너무 많이 나오네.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수당을 합한 금액을 이미 포함해 놓는 거야. 그 정도로 이제 게임 업계는 이제 야근도 많고 크런치 모드도 많아. 근데 이 포괄임금제가 네오플에는 이미 없어요. 19년도에 야근이 이제 강제가 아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선택이죠. 그래서 포괄임금제가 폐지된 상태예요, 네오플은. 그래서 어쨌든 지금 야근을 때려쳤어요. 야근 거부하고, 그리고 이제 집회도 들어가고. 네오플이 노조 가입률이 너무 높아. 유저 입장에서 글쎄 이거는 근데 오히려 이렇게 기사를 많이 타면 저는 역풍도 불 것 같은데. 봐봐, 이렇게 기사 나오잖아. 평균 연봉 2.2억, 직장인 평균에 이미 5배다. 그러니까 임직원은 뺀 거예요. 윤명진 뭐 200억 이런 거 빼고 2.2억이야. 이미 시프트업에 1.3억을 넘어. 뭐 당연히 근데 평균이니까 부장급 받는 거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뭐 적다고 느끼는 네오플 직원도 있겠지. 그러니까 이미 많은 돈을 받고 있는데 다른 게임들 지금 엄청나게 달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업데이트를 이렇게 개차반으로 한다? 저는 이번 시즌 중천 되게 잘 만들었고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서 네오플 좋아합니다. 그래서 원래 네오플에 싫은 소리 되게 많이 하는데 요즘 싫은 소리 할 거 많거든요, 솔직히. 진짜 많아. 나 VP 생각하면 진짜 화딱지나는 것도 있고, 당장 제가 <laughs> 최대 피해자잖아요. 뭐 밸런스, 무슨 밸런스? 여러분들 지금 태거시 밸런스가 개차반인 거 알죠? 제가 양어를 먹었기에 망정이지 역작 말이 안 돼. 역작 찌찌건 이런 것도 말도 안 되고, 그 세트 포인트별 그 세트 아이템에 대한 밸런스도 개차반이고 캐릭터 밸런스는 더 십창나 있어요. 근데도 얘기를 안 해. 왜? 이번 시즌 다른 거 재밌으니까, 일단 게임이 재밌으니까 그런 문제는 크게 문제가 아니고 나도 게임 즐기기 바쁘니까. 근데 지금 던파가 일할 게 한 트럭이 있어. 진짜 개 많아. 당장 신캐릭터인 키메라만 해도 더 재밌게 바꿀 수 있는 거 진짜 많은데 그런 것들 하나도 안 되는데 지금 파업까지 한다고요? 그래, 무한화서 망했잖아 솔직히. 무한화서 잘 됐나? 재밌어? 다 잘 됐냐고. 흉몽이랑 철광 아주 갓 업데이트야? 부탁해 진짜. 네오플한테 진짜 부탁하고 싶어요 진짜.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게 너무 싫어. 나는 이런 게 나왔으면 좋겠어. 맨날 얘기해요. 뭐 돈 달라 말고 인력을 더 뽑아라. 저는 그 기사가 너무 보고 싶은데 그건 또 싫은가 봐. 그러니까 4%가 아니고 성과금 더 달라가 아니고, 야 우리 너무 워라밸이 없어, 그리고 취업률도 낮아, 직원들 좀 더 뽑아줘. 그러니까 우리 업데이트 너무 빡세. 그래서 직원 좀 더 뽑아줘. 프로젝트 할 인력이 더 필요해. 이번에 이누야샤 성우 없다고 뭐라 하던데 이번에 전담팀 만들어서 다음 패키지 퀄리티 좀 올려볼까? 그러면 씨발 난 내가 저기 가서 임의 노래 부르고 있다. 내가 가서 노래 부를게. 임을 위한 행진곡 오형짱도 참여했다 하면서 저는 네오플 직원도 아니고 네오플에 10억을 썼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저도 응원합니다. 네오플 노조 화이팅!
이러면서 나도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ing a song of an angry man 이러면서 나도 노래 부르고 있다 씨발. 아니 근데 맨날 나오는 얘기가 작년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돈 더 주세요, 돈 더 주세요. 그니까 이제 네오플도 빡쳐서 니네 이미 2.2억 받고 있는데 왜 자꾸 더 달라고 하냐 그러면서 막 우리 사내 복지로 막 미혼 직원에게는 뭐 사택을 주고 뭐 전세보증금도 주고 있다, 휴가제도도 준다, 휴가비 500만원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기업도 빡치니까 기사 쓰는 거 아니야. 게임에 집중해야 되는데, 게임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 이렇게 파업으로 스탑? 그래 맞아, 나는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내 인생을 여기에 다 박았으니까. 난 던파에 내 인생 다 박았는데, 어? 내 인생이 던파인데 오형짱 일대기 또 얘기해줘야 돼? 내가 누구야? 2005년 어? 캔디바 하던 사람이에요. 저 네오플의 캔디바라고 알아? 이거 하다가 던전앤파이터라는 뭔 듣보잡 게임 씨발 베타 테스터 해달라 그래가지고 2005년부터 던파하고 있다. 이 무게가 조수로 보여? 내가 그냥 던파만 했어? 이것도 보여줘야지. 던전앤파이터 어떻게 했어? 내가 누구? 던전앤파이터 초기 랭커, 던전앤파이터 파워클럽 출신 오형짱. 그리고 이거 알아? 지금도 검색하면 나와요. 뭐가? 오형짱 블로그 공식 블로그예요. 던전앤파이터 최초이자 유일 공식 블로그 선정. 던전앤파이터 프로게이머 오형짱. 던전앤파이터 그 뭐야, 뭐 나오나? 치면? 와! 던전앤파이터 프로게이머, 각종 수상 내역까지 나오는 프로게이머 협회 케스파에 등록되어 있는 던전앤파이터 우승 경력 너무 많죠? 던전앤파이터 우승 경력 그냥 뭐 말해 뭐해, 던전앤파이터 국가대표이자 명예로운 자 또 보여줘야 돼. 또 이것도 보여줘야 된다. 예, 던전앤파이터가 직접 하사한 명예로운 자 칭호, 던파 리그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뭐야, 던전앤파이터 국가대표로 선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던전앤파이터 액션 마스터이자 액션의 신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는 던파 GOAT. 예, 중간에 장교로 복무했고 이제 ROTC 단기 이제 중위 전역 만기로 채우고 전역하자마자 열린 대통령배 e스포츠 대회, 거기에서 당당하게 경기도 대표로 우승해서 던파의 신, 던파의 왕, 던파 황제, 던파 GOAT 누구죠? 오형짱이다. 던전앤파이터에서 저를 위해서 만들어준 특별 레어바타도 입고 있다. 내가 던파야! 어? 그리고 지금은 뭐야? 블레이드 압도적 1등 294억 데미지.
보이세요? 향수 and 날씨 큐브. 미쳤죠? 나벨 레이드 지금 몇 클이죠? 379회, 안계신 2000회, 바칼 2700회, 오즈마 2795회, 태초 몇 개? 187개, 에픽 1904개! 이번 달에 얼마 썼냐고요? 다음 달에 받는 캐시백 35만 1435원이네. 이게 3% 캐시백이거든요. 그럼 난 얼마를 쓴 걸까? 얼마를 썼길래 3%가 35만이냐? 넥슨 프라임 이게 뭐냐고요? 흑우 새끼. 잘하자. 내가 진짜 네오플 직원들한테 바라는 거 딱 하나야! 진짜 하나 바래! 니네한테. 게임 좀 잘해라. 어땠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궁금합니다. 근데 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네오플도 양보할 건 양보해야 돼요. 뭐 줄 건 줘야지. 준다며! 준다고 했어요. 네오플이 여기서. 준다고 한 거는 좀 주고 어느 정도 양보는 해. 네오플도 근데 파업? 아니 지금 진짜 다른 게임 지금 노 엄청 적고 있다니까? 유저 볼모로 잡고 파업해서 돈 뜯어내기. 우리를 볼모로 잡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파업을 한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1년에 한 번씩 매년 행사야? 그럼 이제 로드맵에 넣죠? 여기에 넣지 왜. 던파로 온 5월 6월 파업 예정. 그리고 전사 해외 워크숍 넣고 던파 페스티벌 넣고 그냥 아예 넣어 그냥 로드맵에. 매년 우리는 파업할 거다. 싫어 이제 그만 보자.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지쳐요 솔직히. 근데 유저 입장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지갑 채우는 거 좋습니다. 주머니 중요하죠. 돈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게임을 좀 생각하고 유저를 좀 생각해줘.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 자, 어쨌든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발 던파 노 좀 젓자. 지레지에 제발 오래 나와라. 제발 밀리지 마라. 제발. 지레지에 밀리면 안 된다. 이. 끝!